하고 있으니 확인하시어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투입니다.
자세한 입장일 및 이용 안내는 가까이 있는 직원 또는 강아지 숲의 홈페이지 게시판 등을 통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강아지 숲인데요. 여기, 여기 지금 대형견 운동장에서 줄, 목줄을 풀고 지금 놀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지금 저하고는 거리가 한 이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어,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 지금 현재. 근데 저쪽에 지금 리트리버 네 마리가 놀고 있는데, 리트리버들이 지금 빽빽이 공을 아주 삑삑삑삑 그러면서 지금 막 놀고 있는데, 오투는 지금 대기를 시켜놨으니까 지금 끔찍을 못하고 지금 움직여. 쟤네들은 마음껏 놀고 있는데 오투는 지금 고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삑삑 소리 들리죠? 리트리버들 있죠? 지금 이렇게 리트리버들 지금 삑삑거리고 놀고 있는데 가고 싶은데 못 움직이게 하니까 지금 이렇게 있는데, 지금 저게 바로 고문이죠. 다른 게 고문이 아니고요. 지금 뒤들 돌아보고 지금 있는데, 예, 저분들은 걱정이에요. 오투가 시커멓고 크니까 물릴까 봐서 되게 걱정인데, 지금, 어, 저렇게 오투가 가지 않고 이렇게 지금, 어, 잘 혼자서 잘 대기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제 고문 좀 더 시켜보겠습니다. 이제 우리도 뭐 먹고 싶은 거, 놀고 싶을 때, 먹고 싶은 거 있을 때 막 빨리 가고 싶은데 기다리게 하면 힘들잖아요. 근데 지금 오투가 지금 저렇게 힘든데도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투가 가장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인형하고 삑삑이 공인데, 삑삑이 공 소리가 지금 계속 들리고 개들 뒤에 저렇게 뛰어놀고 하니까 지금 힘들어요. 그래도 이제, 어, 잘 견디고 있습니다. 좀 조금 더 고문을 시켜보겠습니다. 음. 예. 아, 여기가 보니까 대인은 입장료가 만 오천 원이고, 어, 이제 어른이죠. 이제 어린이는 좀, 어, 조금 더 싼 것 같아요. 그리고 개는 한 마리당 팔천 원씩 받더라고요. 그래서, 에, 저하고 오투하고가, 어, 개가 두 마리니까 만 육천 원, 제가, 어, 대인이니까 만 오천 원, 삼만 천 원을 내야 되는데, 어, 입구에서 구조견은 공짜라 그래서 써니 돈 팔천 원만 내고 들어왔습니다. 써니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지금 오빠 잘하나 못하나 지금, 에, 구경하고 있는데요. 어, 이제 구경하고 있고, 자, 이제 저거 하나씩 배우는 겁니다. 지금 이제 보고 있고, 아, 저쪽에 지금 이제 리트리버들이 놀다가 오투 뒤로 슬금슬금 접근을 하네요. 자, 그래 이제, 어, 근데 리트리버들은 오투가 겁이 나요. 지금 무섭죠. 저 이렇게 큰 세파트가 있으니까 무서운데, 예. 자, 제가 대기를, 대기를 시켜놓고 있고요. 히야!
Stay. Sit. 자, 이렇게 해서 다운. 자, 제가 이제 이렇게 오투를 오늘 에, 강아지 숲에서 에, 오늘 오후 내내 이렇게 이제 점심 먹고 와서 계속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 미안한 거는 저쪽 리트리버 견주들이 이제 여기 어, 네, 마, 네 분이 오셨는데 이렇게 네 마리하고 좀 자, 자유롭게 놀아야 되는데 아무래도 우리 때문에 행동이 좀 제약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죄송한데 어쨌든 간에 우리 저희는 이렇게 오늘 예, 다시 오지 않을 이 아름다운 어, 가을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오다 보니까 어, 다, 은행나무가 노랗게 물이 들었고요. 이 주위로도 이렇게 지금 아주 어, 산속인데요. 이렇게 지금 어, 아주 좋은 가을이 지금 어, 가을날이 예, 어, 아쉽습니다. 이 아, 아쉬운 어, 가을을 이제 에, 보내기 아쉬워서 이제 어, 오투랑 써니랑 여기 여기 지금 강아지 숲에 왔는데요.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어, 다시 안 올 이 좋은 날들을 정말 좋은 추억으로 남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정말 예, 행복한 하루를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와서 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안내입니다. 중소형견은 강아지숲 동산을, 대형견은 운동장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늘의 강아지숲 오프리쉬 입장 안내입니다. 중소형견은 강아지숲 동산을, 대형견은 강아지숲 운동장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에, 이제 오투랑 여기 왔으니까요. 그래도 여러분들 구독자님들 또 우리 오투 예, 개인기 한번 또 보여드려야 되죠.
보다 안전하고 즐거운 추억을 위해 고객 여러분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예. 자, 저랑 오투랑 개인기 한번 또 어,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강아지숲 오프리쉬 입장 안내입니다.
뭐 간단한 건데요. 어, left right turn 턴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소형견은 강아지숲 동산을, 대형견은 강아지숲 운동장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투 앞 left. 자, here left left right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오늘의 강아지숲 오프리쉬 입장 안내입니다.
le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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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right stay
중소형견은 강아지숲 동산을, 대형견은 강아지숲 운동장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다 안전하고 즐거운 추억을 위해 고객 여러분의 많은 협조
sit down 굴러.
고맙습니다.
자, here. 자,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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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 차려. 그렇지. 일어서. 그렇지.
하루 종일 나만 바라보는 우리 강아지.
다시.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강아지의 이야기가 들리는 강아지 숲으로 오세요. 강아지와 당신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숲, 강아지 숲.
헤이. Sit. 차려. 바로. 옳지.